아, 기업을 괴롭히는 것은 강성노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자체 사또님 또한 심하게 괴롭힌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세상이 시끄러워지니까 급기야 변명을 하는데요. 강호가 여기 무슨 일인고 싶어가 긴급히 출동했습니다. 도와주지도 못할 마당에 밥그릇을 주찰라고 드노. 만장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의 나그네 강호발이 올시다. 오늘은 오랜만에 거제도에 왔습니다. 거제하면 또 조건 반사적으로 나와야 되는 게 있거든요. 바로 조선의 도시 아니겠습니까? 아, 조선 배 말이 올시다. 거제 이꼬르 배다 쿠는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역대급으로 조선업과 해운업이 잘 나갔기에 거제도 전체 아파트값 비롯해가 자영업이고 원룸 임대업이고 모든 것이 잘 됐습니다. 경남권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물가를 자랑했거든요. 오늘 영상은 거제도의 빅투 조선소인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을 모자이크 처리해가 촬영을 했고요. 그 주변 지역 상권을 위주로 참고 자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귀를 의심케 하는 뉴스가 하나 떴는데요. 그 뉴스는 마치 동네 깡패가 막 전방에 다니면서 보호비 명목으로 돈을 달라고 하듯이 지역의 사또님이 이곳 지역 유지급의 배공장에 가서 그동안에 잘 보호해준 대가로 돈을 좀 내놔라 하는 막 그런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그것도 오 년간 각각 막 일 년에 백 냥씩 해가 총 오백 냥, 즉 기업 두 곳에서 오 년간 총합 천 냥을 내놔라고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지자체가 기업 보고 뚜렷한 명분도 없이 자신의 선거 공약이랍시고 천억을 내놔라고 하는 거는 네, 이런 경우는 정말 처음 봅니다. 자, 여러분은 이런 거 본 적이 있습니까? 듣다 듣다 이런 뉴스까지 보게 되네요. 자, 이런 거는 저쪽 예전에 북쪽의 소비에트 연방, 또 아니면 그 옆에 모택동 형님 시절 뭐 이런 때나 가능했던 막 그런 이야기인데요. 자, 그 시절에나 저런 소리가 나왔을 법한데 자유민주주의 체제하에서 저런 명분 없는 통보가 가당키나 한 일인지 모르겠네요.
요즘 조선업이 이 트럼프 대통령발 훈풍도 있고 또 자체적인 조선업 사이클도 예, 서서히 올라온 시점이라 오랜 침체를 지나고 활발하게 이 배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와 달라진 점은 노동자 구성원들이 국적이 달라졌습니다. 대체로 우즈벡, 네팔, 태국, 베트남 등지 등 한 일곱 개국에서 온 외노자분들이 이 조선소의 굳은 일을 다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고현시장을 비롯한 주변 지역 상권에서 예, 소비를 통 안 한다고 합니다. 조선업은 부활했지만 주변에 선순환이 안 되고 모두 고국으로 대부분의 돈을 다 보내버리기 때문에 예, 주변 상권 및 부동산은 그 시절의 호황을 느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을 인지하고 최근에 부임한 이 사또님이 여기다 천억씩 내면 거제시에서도 이리저리 출자해가 이천억의 자금을 조성하고 그것으로 지역 상생 발전을 하겠다 쿠는 게 자신의 공약이었거든요. 근데 뭐 공약은 공약이고 돈을 내야 되는 사장님들하고 사전에 협의라도 한번 해보고 저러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이제는 뭐 오야지니까 너희들은 내 시킨 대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 막 이런 뜻인지 지금으로서는 뭐 모르겠네요. 천억을 달라는 이 발언이 언론에서 좀 시끄러워지니까 이제 살짝 다른 말을 하고 있거든요. 조선업이 힘들었을 때 거제시에서 많이 지원을 했다, 뭐 숙련 노동자들 이탈을 막았다 등등 해서 어느 정도 기업이 보답해야 할 이 사회적 책임이 있다 뭐 이래 주장을 합니다. 아, 근데 글쎄요. 지자체가 지역 주요 기업에 지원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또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되는 것인데 부족한 점이 있는지를 살펴야 되고 돌봐야 되는 것이 이 지자체의 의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미국은 기업을 귀빈 대접을 합니다. 자기 주나 시에 외국계 기업이 투자한다고 하면 정말 발벗고 나서서 모든 혜택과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장기적 안목으로 대우를 해주는 반면에 아, 한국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되지요. 법인세를 면제하고 뭐 이런저런 세금 이런 거를 면제하는 거는 바라지도 않는데, 아, 여기는 뭐 근데 취임한 지 한 달도 안 된 그런 시장이 그동안 거제도와 한국 경제를 좌지우지한 기업 수장들을 불러다가 앉혀놓고 돈을 내놔라 이러는데, 어, 이런 거는 도대체 어디서 배웠습니까?
어, 도람프 대통령이 이런 모습 보면은 정말 막 기가 차서 혀를 끌끌 차고 막 뭐라 할 것 같습니다. 심하게 뭐라 할 것 같네요. 외국인 노동자가 많은 것은 최저시급 문제, 그리고 삼 디 업종을 기피하는 이 문화, 한국 문화, 어, 이런 많은 복합적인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기업이 저 노동자들을 뽑고 싶어서 뽑은 것도 아니고 또 저 외노자님들을 뽑았다고 해서 돈을 뭐 저분들한테 적게 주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똑같이 줘야 됩니다. 모든 조건을 똑같이 해야 국제노동법에 저촉이 안 되거든요. 기업 입장에서는 말 잘 통하고 또 일 잘하는 한국인 안 뽑을 이유가 없지만, 근데 뭐 자국민이 안 하겠다는데 억지로 코를 껴서 끌고 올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다고 외노자들이 뭐 일을 잘 못하느냐, 또 말을 안 듣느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가르쳐 놓으면 얼마든지 잘합니다. 그리고 지역 상권이 죽는 것은 전국적인 현상이지 이곳 거제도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윗지방은 더했으면 됐지 덜하지 않습니다. 그 사실은 제 채널을 보시면 잘 아시고요. 자, 이곳 사또님이 주장하는 내용들은 이 정치권에서 해결을 해야 될 문제이지, 자, 기업들이 봉투에 십시일반 돈을 담아서 해결되는 예, 그런 문제가 아니올시다. 아니, 그래서 천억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거를 거제 자영업자들한테 또 얼마씩 나눠줄 겁니까? 배급을 참 좋아하시는 체질이신 것 같습니다. 배급 이런 거는 이제 한국 같은 규모의 사회에서는 이제 안 통하는 그런 개념이고요. 아, 이제는 좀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한번 보세요. 하나를 끼고 있는 상권인데, 아, 정말 개미 새끼 하나 안 보입니다. 외국인들이라도 좀 올까 싶어서 이 외국인 전용 술집과 할인마트, 식당 뭐 이런 것도 거의 다 막 폐업을 했습니다. 자, 밤에는 하렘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한국 자체 자영업이 이 붕괴되어 가고 있고, 자, 소비가 온라인으로 옮겨가고 오프라인이 죽어간 막 그런 현상 때문이지 외노자들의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자, 여기다 몇 천억을 뿌려봤자 하루아침 해장거리도 안 됩니다.
시장은 시장 자체의 힘으로 살아나야지 어, 누군가 돈 뿌린다고 될 문제가 아니올시다. 자, 오늘은 난데없는 어, 이 지역 사또님의 들국수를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